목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더불어민주당 목포시장 후보 기호 1번 김종식 후보의 딸 김나영,
아들 김민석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저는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버지를 돕고 싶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도움을 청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모든 자식들이 부모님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처럼 저 역시 저희 부모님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평생을 지나칠 정도로 검소하고 또 욕심 없이 살아오셨습니다. 지난 35년간 제가 봐온 부모님은 부정을 저지르거나 사사로이 욕심을 쫓는 일 없이 항상 올곧은 지조를 지켜오셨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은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친 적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남매에게 항상 어려운 사람 편에, 약자 편에 서라, 그리고 또 남을 항상 배려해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. 지난 40여 년간 아빠는 가장으로서 가족을 위해, 그리고 또 공직자로서 주민들을 위해 불철주야 일하며 살아오셨습니다. 저는 아빠가 완도군수에 취임하시고 난 이후에 그 완도가 전국적 위상이 항상 점점 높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완도가 전국 최고의 부자섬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또 내심 뿌듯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빠가 완도군수를 퇴임하실 때 그 완도 군민들께서 보내주신 크나큰 박수와 환호를 아직까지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빠가 광주 경제부시장으로 재직하시던 작년 추석 연휴에 저희를 불러 앉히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목포분들께서 많이 찾아오셔서 지금 목포가 너무 어렵다고 힘들다고 아빠 보고 목포를 위해서 일을 해달라고, 또 아빠가 중고등학교 시절 꿈을 키워왔던 제2의 고향인 목포를 위해서 아빠가 반드시 진짜 이 목포 꼭 살려내겠다고, 아빠의 남은 인생을 걸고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정말 이 어렵고 힘든 목포 무조건 발전시키겠다고, 남은 공직생활을 여기서 뼈를 묻겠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네, 사실 제 마음은 딸로서 아빠가 이제 이 어려운 선거 그만하고 <laughs> 좀 쉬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부모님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및 각종 음해 기사로 저희 남매는 정말 밥도 못 먹을 정도로 너무 힘들고 가슴 아픈 시간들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. 이곳 목포에 와서.
왜 우리 아빠가 이렇게 힘든 일을 겪어야 되나, 왜 이렇게 거짓말들을 저희 아빠를 향한 비난을 이렇게 쏟아 부으시는지 상대 후보께서 정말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할 수만 있다면 제가 아빠의 눈과 귀를 막고 아빠의 방패가 되어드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습니다. 이제는 제발 멈춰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저는 <laughs> 목포를 말하는, 목포를 얘기하는 아빠의 눈빛에서 간절함과 진실함 그리고 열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아빠의 뜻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지하게 됐고 제가 이곳 목포까지 내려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아빠의 진심을 꼭 많은 분들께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. 우리 목포 시민들께서 아빠의 진심과 열정 그리고 목포를 위한 사랑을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목포 시민 여러분께 제가 감히 도움을 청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우리 아빠 기호 1번 김종식 시장 후보 꼭 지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잘 사는 경제도시 목포, 일자리가 넘쳐나는 목포, 청년이 떠나가지 않는 목포, 그리고 관광도시, 해양도시, 우리나라 최고의 항구도시가 되는 목포, 더 이상 목포의 눈물이 아닌 목포의 기쁨과 행복을 노래하는 그런 목포를 만드실 거라 반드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시는 자랑스러운 목포 시민 여러분들과 더불어 새로운 목포 시대를 열 수 있도록 큰 힘을 보태주십시오. <laughs> 우리 아빠 김종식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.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